악어떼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세아가 어딨지? 임세아가 어딨지? 까꿍! <laughs> 이거는 또 언제 이렇게 목에 걸고 있었어? 어? 세아야. 세아가 앞치마 하고 있었어 혼자? 어떻게 풀었어? 응? 어떻게 풀었어? <laughs> 임세아가 어디 있을까요? 임세아가 어디 있을까요? 임세아가 어디 있을까요? <laughs> 아기 돼지 삼형제가 몰라보게 자랐어요. 꿀꿀, 우리도 다 컸으니 이제 따로 집을 짓고 나가 살자. 첫째 돼지는 들에 쌓인 밀짚으로 집을 지었어요. 푸석푸석 초가집은 눈 깜짝할 사이에 다 지어졌어요. 둘째 돼지는 숲의 나무를 베어 집을 지었지요. 뚝딱뚝딱. 통나무집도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돼지야, 문 열어라. 안 그러면 툭 쳐서 부숴버린다.
꿀꿀꿀, 안 돼. 그럴 순 없어. 이 못된 늑대야. 첫째와 둘째 돼지는 문을 꼭 닫고 집안에 꽁꽁 숨었지요. 이 나쁜 늑대가, 하지만 늑대가 쿵쿵쿵 발로 차고 쾅쾅쾅 두드리자 통나무집도 우당탕 부서져 버렸어요. 말았어요. 그 뒤 아기 삼형제는 모두 튼튼한 집을 짓고 오래오래 사이좋게 살았답니다.
<laughs> 우와, 늑대다.
인생을 잡아먹겠다. <laughs> 슉! 임세아를 잡아먹겠어요. 임세아를 잡아먹겠어요. 아잉? 책 읽을 거야? 이거 블럭 쌓자 우리. 요만 걸 다 넣어놨네. 슉. 슉. 우와, 늑대가 이렇게 돼지, 아기 돼지, 셋째 돼지가 이렇게 벽돌로 집을 지었는데 늑대가 집을 다 부셔버렸대. 임세아가 늑대예요? 네, 임세아가 늑대 할 거예요? 슉! 어잉? <laughs>
포동포동 통통하게 배추속을 채워야 배추김치가 나중에 맛이 들어서 양념이 많이 많이 들어야 맛있는 배추가 된대. 아, 맛있는 김장김치가 된대. 속을 아끼지 말고 듬뿍듬뿍 넣어줘야 돼요.
자, 세아야, 봐봐.
겹겹이. 세아야.
세아야.
<laughs> 하품해서 눈물 난 거예요?
어, 네.
아, 귀여워라. 세아야, 배추 친구가 세아한테 인사하러 왔어. 안녕. 나는 꽃배추야. 반가워. <laughs> 아, 이뻐. 이제 다 인사. 옳지, 옳지. 나 배추인데 배추는 이렇게 양념을 배추 속에다가 쏙쏙쏙. 맞아, 맞아. 속을 여기다 넣어주세요. 슉. 사라졌네. 쏙쏙쏙. 또 넣고 또 여기도 넣어주세요. 여기에다가도 또 여기 이만큼. 슉. 우와, 꽃배추가 포동포동. 맞아, 맘마 맘마 맛있는 거지, 그지? 맛있는 양념을 여기다가 많이 많이 넣어서 꽃배추를 만들어주세요. <laughs> 이게 맞아요. 이렇게 찢고 통이 왔지요. 여기다 다시 넣어줄래요, 우리 시윤이가?
자, 뚜껑.
이렇게 시윤이하고 네, 넣고 빼고 지금 이제 뚜껑 닫고 열고 한참 좋아하죠, 집에서도.
어이?
네, 지금 중요한 시기여가지고 요럴 때 요런 놀이 같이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우와.
<laughs> 그치. 배추는 이렇게 겹겹이 여러 겹의 껍질을 싸고 싸고 배추.
맘마? 배추.
자, 아삭아삭 풍성하게 이파리들이 있는 배추가 지금 이제 무슨 맛이 날까? 아, 궁금해.
<laughs> 먹어봐.
안에 속살은 달콤달콤하고 맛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맛이 없어?
배추래. 우리 같이 뜯어볼까? 야! 와, 잘한다. 영차, 영차.
<laughs>
먹는 거는 이 안에 속살 먹어. 이게 맛있어. 자. 아, 잘했다. <laughs> 영문을 모르겠지만 자, 또 잡아. 하자. 여기. 옳지. 슈. 우와.
수민이다. 옳지, 옳지. 아, 수민이 보란듯이. <laughs> 수민이가 워낙, 예, 소근육이 좋아가지고. 그죠? 네, 이렇게. 눈이 옵니다.
우와.
하늘에서 보라색 눈이 옵니다. <laughs> 도희 걸렸어요? 괜찮아요? 이거 뿌려보자.
<laughs> 맛이 어때?
도희야, 우리 이거 뿌려보자. 뽕뽕뽕뽕뽕. 여기 봐, 여기 봐.
맛이 어때, 세아야?
여기 봐. 도희야. 이게 뭐지? 여기 봐줘, 이거. 누구 빨리 해달라고. 나부터 해줘. 우리 시은이도 해보자.
<laughs> 색연필 아까 엄마랑 사온 거지? 이거 봐라. 슝. 우와. 색칠도 한다. <laughs> 아, 입에 넣으면 안 돼. 또 나무. 슝. 나무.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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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그렇지. 힘줘가지고 힘을 줘서 해야 돼. 아이, 잘한다. <laughs> 아이, 잘한다. 입에 넣으면 안 돼? 또 초록색. 우와. 초록색. 응, 해봐. 해봐. 파란색. 쭉쭉쭉쭉. 아, 잘한다, 우리 세아. <laughs> 색종이 노란색. 이거 봐라. 어이? 또. 어이? 오빠. <laughs> 이거. 종이가 어떻게 됐어? 구겨졌네?
어잉? 종이가 구겨졌네. <laughs> 노란색 색종이 구겨졌지? 어? <laughs> 이거는? 너가 접어볼까? 우와, 세모가 됐어. 어, 세모. 또 접어볼까? 세모. 세모가 됐네. 아, 잘한다. 꾸겨, 꾸겨. 까꿍, 까꿍. 우와, 종이를 구겼어요. 어. 어이? <laughs> 어이? 우와. 응, 또. 이거 봐봐. 우와. 음? <laughs> 이게 더 신기해? 어? 이게 더 신기해? 새 얼굴 보여줄까? 어이? 어이? 어? 까꿍, 이 누구예요? 뭐 일어설라고? 깜빡깜빡. 깜빡깜빡. 아, 잘하네. <laughs>